안녕하세요. 꿈장사입니다. 저는 매일 추천물건 권리분석 강의를 진행합니다. 오늘 살펴볼 물건은 4월 3일 물건이네요. 2024 타경 2717 오피스텔입니다. 인천 서구 청라의 엑슬루타워 9층에 있는 전용면적 21평이니까 한 29평형, 28, 9평 정도 되겠네요. 감정가 3억이고요. 최저가 지금 한번 유찰돼서 2억 1천에 거래되고 최저가 형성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는 현재 2억에 지금 점유하고 있고요. 전입 확정이 근저당보다 늦네요. 늦어서 후순위라 인수되는 거 없이 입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3억짜리가 아무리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하더라도 30% 저감된 2억 1천만 원 정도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격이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오피스텔인데도 추천을 드립니다. 오피스텔들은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다 오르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명의가 없어서 아파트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은 오피스텔이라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다음은 안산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상가 건물이고요. 지금 현재 태권도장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부동의 도원스위트빌 201호. 감정가 5억 9,100인데 두 번 유찰돼서 반토막 난데요. 2억 9천 정도의 최저가 형성되어 있고요. 건물 면적이 83평으로 아주 큽니다. 그래서 보면 현재 세입자가 3천에 200만 원에 이 상가 건물을 임대를 해서 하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 베스트 태권도라는 상호를 붙이고 지금 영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3천에 200이다 그러면 약 4억이 넘는 가치가 있는 상가거든요. 83평 그 정도 가치는 있겠죠. 근데 누군가 3억 7천에 낙찰을 받았는데 불허가가 돼서 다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요 불허가 사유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답사를 가서 세입자를 만나본다던가 부동산을 들려보시거나 그러시면 이 불허가 사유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신림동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적어놓기는 5개의 원룸과 6개의 1.5룸 또는 투룸으로 이어진 것 같고요. 2024 타경 116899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17억 6천만 원 정도의 감정이 잡혔고요. 두 번 유찰돼서 11억 2,500만 원 정도의 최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42평, 건물 면적은 101평 정도 되네요. 그런데 주의사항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1층은 주택이고요. 두 가구로 나눠져 있고 2층도 주택인데 두 가구, 3층도 두 가구, 지층이 네 가구로 이루어져 있고 옥탑에 방 하나가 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룸 5개에 1.5룸 내지는 투룸이 6개로 이루어진 건물인데 전세가만 합쳐도 지금 약 13억입니다. 전세가 이하에서 낙찰을 받으시면 괜찮은데 지금 최저가 11억 2,500만 원이고요. 그리고 불법사항이 뭐가 있을까요? 불법사항의 한번 구청에 위반 그 사항이 뭔지 그에 따른 이행강제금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그러고 입찰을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위치는 그리 나쁜 편은 아닙니다. 이쪽은 난곡이라고 해서 조금 교통이 불편한데 반해서 여기는 2호선이 지나는 신림역 근처에 있어서 위치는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위반 사항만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천의 1억 미만의 빌라입니다. 서울 마전동에 있는 빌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공시가 1억 미만이기 때문에 명의가 없으신 분들, 다주택자이신 분들, 이런 분들도 투자하시기 좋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전용면적 16.6평인데 1억 5,500에 감정이 잡혀있고 최저가 약 1억 1천만 원 정도의 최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감정가가 1억 5,500인데 세입자가 1억 5,400에 있습니다. 전입확정 다 받고 그리고 임차권 등기를 했죠. 그래서 1억 5,400 이상에서 낙찰이 되어야지만 인수가 없는데 허그가 그 가격 이하에서 낙찰이 되더라도 인수받는 금액은 없다라는 확약서가 제출됐기 때문에 이 가격 이하에서도 여러분들이 입찰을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추천 물건을 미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 꿈장사 블로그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